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탈모약 관심들 많으시니까 이제 드시는 경우가 많죠, 요즘은. 근데 보통 하루에 한 번 먹는 거고요. 여러 번 먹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번 먹는 거고, 하루에 일정한 시간에 먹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보통은 아침, 점심, 저녁 이렇게 나눈다면 저녁 시간, 야간 시간에 드시는 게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더 좋아요. 왜냐면 모발이 재생되는 게 주로 새벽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 전에 이걸 딱 먹어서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을 제대로 억제를 딱 하면은 좀 더 효과를 더 높게 볼 수 있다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, 근데 환자분들마다 이제 상황이 다르잖아요. 뭔가 근무하는 형태도 다르고 약을 드실 수 있는 상황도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일정하게 드실 수 있는 시간대가 있다면 그게 제일 좋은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가끔 너무 일찍 먹고 늦게 먹고 이러면 약효가 없을까요? 물어보시는데 약효는 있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그 패턴이 이제 반복되다 보면 가끔 빼먹으시는 경우가 있고, 이게 너무 불규칙해지니까 환자분이 약물 치료 효과에 대해서 자꾸 의심을 하시더라고요. 그게 오히려 더 탈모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 약은 가능하면 일정한 시간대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탈모약이랑 같이 영양제나 비타민 뭐 보조제 많이들 챙겨 드시고 단백질 보충제도 같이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환자분들 따라서 본인 상황에 맞춰서 드시면 돼요. 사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만약에 가리실 수 있다면 탈모약은 주로 야간 시간대, 그리고 보충제나 영양제는 아침부터 드시는 게 더 이로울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편이에요. 왜냐면 비타민이나 영양제들은 아무래도 일상생활 할 때 필요한 저기 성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미리 드셔, 드시고 활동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탈모약은 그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을 억제하는 약이라서 굳이 뭐 일찍 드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내가 너무 자주 까먹는 편이다, 약물을 자꾸 빼먹는다 그러면 한꺼번에 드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. 어떤 약사님이나 의사 선생님은 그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, 탈모약은 다른 약이랑 교차작용이 없습니다. 교차작용이라는 건 이 약을 먹어서 다른 약의 효과가 뭐 떨어지거나 올라가거나 이런 작용이 별로 없고요. 영양제 종류하고 같이 드셔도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걱정 마시고 드시면 됩니다. 술을 안 드시면 제일 좋죠. 술을 안 드시면 제일 좋고, 영원히 술을 안 드시면 제일 좋지만 그건 불가능하잖아요. 사실 탈모약이 무슨 간을 아주 많이 나쁘게 하는 아주 간독성이 높은 약인 것처럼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. 우리나라에는 만성 간염, 간염 보균자분들이 좀 계시거든요. 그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열심히 피검사 하시고 이렇게 간 초음파 하셔가지고 간 건강을 챙기고 계신데, 그런 분들 중에도 탈모약을 꾸준히 드시고 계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술 드시는 패턴이 너무 폭음이고 내가 건강을 해칠 정도로 정말 막 마신다 이러면 어떤 약을 <laughs> 먹어도 안 좋아요. 그건 간이 이미 나빠져 있으니까. 근데 일상적인 어, 사회성 음주다, 기분 좋게 마시시는 정도라면 오늘 술 먹으니까 약 안 먹어야지 안 하시는 게 좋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 같으면 전에 그냥 똑같이 먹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술 드시기 전에 약을 루틴으로 먹고 술자리를 하시는 게 안 까먹으니까요. 괜히 술 드시면 또 약 먹는 거 까먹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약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궁금하신 게 많을 거예요. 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얘기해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정확히 말씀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